야, 추억의 낙지 민준아, 우리 이거 진짜 추억.
어, 어.
수산시장 가서 이렇게 해산물을 사서 라면을 끓여주거든요.
어. 아, 라면을.
저랑 있을 때만 라면을 먹어요.
아.
코야 들어와. 라면?
어, 약속을 했다고 내가.
위험해요.
그런 약속을 아예 하지 마. 왜 나쁜 걸 약속해? 아이들이 신난다고 막 라면 끓여주고 치킨 사주고 뭐 사실 그거 저도 하려면 할 수 있어요.
여보. 근데 우리 이 주에 한 번밖에 안 먹잖아, 사실.
근데 오빠 내가 그냥 좀 이제 그만하자 그랬잖아, 그런 거는. 식단을 좀 건강하게 지금 해나가려고 조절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렇게 갑자기 어, 계획에도 없던 본인 혼자서 결정한 <laughs> 그런 거를 마구마구 아이들한테 했을 땐 좀 아이들도 혼란이 올 것 같아요.